뉴진스를 만들었던 민희진 씨 입장에서는 본인이 했던 것과 유사성을 찾아내고 그래서 이거 나를 베낀 거야 라고 주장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저는 오히려 전혀 그런 바가 없거든요.
Shut up. Shut up.
There's always gonna be another mountain. I'm
Shut the f up.
오늘 오전에 중앙지법 민사합의 오십 부에서 의결권 행사 및 가처분 소송 심문기일을 열었습니다. 민희진 대표가 대표이사직을 돌려달라는 그런 내용의 소송을 진행 중인데 이 과정에서 정말 심각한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하이브 내부자의 공익제보가 발생이 됐어요. 내용이 진짜 충격적인데 제보자가 평소에 뉴진스의 기획이 매우 좋다고 생각을 해서 부적절하지만 참고하라고 빌리프랩 측에 이 기획안을 공유를 해줬다고 합니다. 작년에요. 뭐 다 같이 잘 되면 좋은 거니까 기획안을 이제 몰래 이제 한번 보라고 해줄 수도 있죠. 업무가 막 잘 안 풀리고 어려우면은 그렇게 좀 약간 도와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 제보자가 나중에 보니까 아일릿 기획안이 뉴진스 기획안과 너무 비슷한 걸 보고 깜짝 놀라서 이게 문제가 생길 것 같으니까 어도의 부대표 측으로 공익제보를 했었다고 합니다. 아니 답안지를 보여줬으면은 좀 더 창의적인 답을 만들어서 내야지 고작 누가 봐도 비슷한 이미지로 비주얼을 꾸미면 이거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예? 제가 아일릿 표절 아니라고 그렇게 피해 실드를 쳐줬는데 빌리프랩 이딴 식으로 배신합니까? 대체 뭐가 그렇게 두려워서 나를 고소를 했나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설마 제가 진실을 알아낼까봐 두려웠던 것일까요? 정신 차리세요. 이미 국정감사까지 줄소환 들어가고 있고 재판도 슬슬 마무리되고 있고 여론도 이미 하이브 편이 없어요. 정신을 차리셔야죠. 이 뉴진스 기획안이 유출이 됐던 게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삼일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아일릿 데뷔일은 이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이죠. 이 중간에 오 개월이 비어요. 이 중간에 오 개월이 비는데 여기에 대해서 알리바이가 형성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이전부터 기획을 했다라고 말을 하는 게 그게 의미가 있냐고요. 그러니까 아일릿이 데뷔를 하고 난 다음에 뉴진스 기획안을 받아들였다. 그러면은 그거는 빌리프랩 말이 맞아요. 근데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잖아요. 그러면은 팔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시작해서 거의 한 다섯 달, 여섯 달 정도의 기간이 있는데 그 기간 중에 알리바이가 성립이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구월 일일에 결성을 해놨다고 하네요. 팔월 말경에 뉴진스 기획안을 보고 여기에 맞춰서 구월 일일에 멤버들을 결성한 게 아니냐 이런 의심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말이 되는 소리를 하셔야죠. 예? 저는 사람들이 창작자들한테 이렇게 표절이라고 하는 그런 행동들이 너무 꼴보기가 싫어요. 왜냐하면은 이 표절이라는 거는 도둑질이거든요. 남의 걸 훔치는 거란 말입니다. 근데 훔치는 걸 본 적도 없고 아무런 물증도 정황도 없으면서 그냥 음악이 비슷하다는 이유만으로 표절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표절이라고 하는 건 도둑질이기 때문에 이걸 함부로 표절이라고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벌어진 상황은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뉴진스 기획안이 빌리프랩으로 들어간 다음부터 아일릿이 결성이 되고, 그러고 몇 달 뒤에 아일릿이 데뷔를 하는데 이 아일릿의 뭐 스타일이라든지 음악 스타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겹치는 부분이 많아진다. 그러면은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로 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정황이나 물증, 그 다음 녹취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 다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증거도 없으면서 그냥 노래가 비슷하다는 이유로, 혹은 뭐 안무가 좀 비슷하다는 이유로, 스타일링이 좀 비슷하다는 이유로 이거 표절이다, 짭이다 이렇게 하는 건 좀 약간 문제가 있지만, 이렇게 정황이 있는 상황이라면은 이거는 이거는 프로젝트 자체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뉴진스의 기획안을 만약에 베껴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한다면은 이거는 지적재산권 침해가 맞습니다. 몇 달 전에 민희진 대표가 말을 했었죠. 업무 포뮬러를 그대로 뭐 베껴가지고 쓰고 있다라고 했었는데 그 말이 진실이 된 거예요. 제보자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완벽한 정황과 물증이 이게 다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 이걸 어떻게 피할 수가 있겠습니까? 결국 이렇게 된다면은 이제 하이브는 남은 카드가 없어요. 지금 뭐 유튜버들 다 고소하고 뭐 길티도 고소했었죠. 근데 그거 다 실패했어요. 길티도 고소가 안 되면은 저처럼 듣보라면은 그냥 아예 고소가 되지도 않아요. 그런 걸로 또 언플을 해봤자 의미가 없지. 누가 토끼장이라는 사람 누가 알아요 도대체. 아무도 몰라 나를. 당신네들이나 여기 맨날 와가지고 보고 앉아있으니까 이 새끼 존나 위험한 새끼네 이러고 여러분들끼리 그렇게 뇌내망상하는 거지 아무도 나를 몰라. 응? 여튼 그 뉴진스의 기획안이라는 거는 결국엔 비공개였다는 거죠. 비공개 자료였는데 이 제보자가 좀 빌리프랩이 잘 일이 안 풀리는 걸 보면서 좀 도와주려고 했는데 그거를 그냥 뭐 그거를 막 그냥 겁나 비슷하게 아일릿 기획안을 만들었다라는 거잖아요. 지적재산권 침해가 맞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 전에 그 뉴진스 데모곡을 민희진 대표가 공개를 했었잖아요. 근데 그 뉴진스 데모곡이랑 굉장히 비슷한 곡이 하나 있었어요. 이번에 아일릿이 공개한 곡들 중에서. 굉장히 그 뉴진스 데모곡을 변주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고 좀 아일릿이랑 어울리지 않는 사운드? 그러니까 뭐 톤 같은 것들이 굉장히 유사했습니다. 코드 톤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유사했는데 그 뉴진스의 데모곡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클럽이나 라운지바 같은 데서 주로 사용되는 그런 톤들이에요. 그러니까 드럼 톤도 그렇고 그 다음에 코드에 쓰였던 이 신스의 질감이 이런 것들이 클럽에서 주로 쓰이는 그런 것들입니다. 근데 아일릿은 어떤 컨셉이죠? 그 빌리프랩의 김태호 씨의 말을 따르면은 그 반에 한 명쯤은 있을 법한 뭐 댕댕이 같은 소녀들 뭐 그런 느낌이었잖아요. 근데 이 뉴진스 데모곡은 약간 클럽 튠입니다.
클럽이나 이렇게 라운지바 같은 데서 틀어지는 그런 노래들인 거지 이 아일릿 컨셉이랑 맞지가 않아요. 근데 뉴진스는 Attention 때부터 시작해서 재즈한 그런 코드들을 굉장히 많이 차용을 했고, 그다음 뭐 저지 클럽이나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차용을 했죠. 클럽 튠을 뉴진스라는 팀에 맞게끔 재해석을 해서 이렇게 사용하는 그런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아일릿은 왜 그렇게 하시죠? 아일릿이랑 컨셉 안 맞아요. 그 이 사운드 톤 자체가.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계속 보이면은 이거는 이거는 지적재산권을 침해했다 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일단 이 기획안이, 사업 기획안이 자회사가 여러 자회사가 있잖아요. 근데 그, 그러면은 이게 자회사들끼리 경쟁을 하는 그런 상황인데, 어도어에 있는 기획안이 빌리프랩으로 넘어간다라는 것 자체가 진짜 너무 심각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누가 기획을 하겠습니까? 예? 어떤 정신병자가 그런 회사에서 기획을 하겠냐고. 그냥 가만히 있다가 남의 거 그냥 기획안 받아가지고 그냥 내 거인 거 마냥 그냥 하면 되는 건데, 예, 완전 노답이다. 이런 거는 의미가 없고, 예전에 빌리프랩이 올린 그 영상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뉴스 기사로 나오는 것들을 비교를 해보면은요, 맞는 말이 없어요. 그냥 말이 다 다르고 그냥, 그냥 논리적이지가 못하다라는 거죠. 근데 계속 이런 것들을 뉴스에 내고 계속 이거를 공적인 영역으로 가져옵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냥 내란죄로 처벌을 해야 돼요. 내란죄로 그냥 뭐 징역 한 이십 년을 때리든가 아니면은 그러니까 북한이나 뭐 어디 이상한 데로 그냥 추방을 시켜버려야 돼요. 아니 뭐 이런 인간들이 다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언론들도 뭔가 좀 열정적으로 보도를 안 해요. 그냥 건성건성 보도를 하고, 그냥 유튜브에 영상 올릴 때도 뭐 이미지 뉴스 막 이러면서 그냥 사진 몇 개 붙여놓고 텍스트만 올려가지고 그냥 대충 올립니다. 이게 거짓말을 다시 거짓말로 덮고 또 거짓말로 덮고 이게 지금 몇 달 동안 지속되는지 짜증이 나고 이제는 감옥에 가야 되는 시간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론들이 계속 꾸준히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왜 꾸준히 보도를 하겠습니까? 거짓말이 진실을 이기지 못하도록 하려고 귀찮고 그냥 너무 속이 환하게 다 들여다 보이는 그런 인간들이지만 계속 꾸준히 보도를 해줘야만 이게 우리가 진실을 지킬 수가 있기 때문인 거죠. 예? 저 역시도 이 그런 범죄자들 징역 보낼 때까지 끝나도 끝나지 않은 것으로 알고서 계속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 거예요. 지금 이제 거의 결판이 났죠. 아무도 이 사건에 대해서 크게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예, 범죄자와 피해자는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인 거겠죠. 지금 뭐 신우석 감독한테 고소당한 사람들, 그 다음 팀 버니즈한테 고소당한 사람들 뭐 여럿 있어요. 그죠? 그리고 또 국정감사 가가지고 또 위증하는 사람들 또 이제 감옥 갈 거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나라의 분위기를 망치고 있다. 아니, 당신들이 무슨 국위선양하는 그런 사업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엔터테인먼트잖아요. 그냥 사람들한테 좋은 바이브를 주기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들인 거잖아요. 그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는 그런 산업인데 이게 무슨 대단한 일을 하는 것이며 이게 무슨 거룩한 사람들인 것 마냥 명예훼손이 어쩌고저쩌고 그렇게 하는 건지 진짜 이해가 안 됩니다.